세상의 논리는 강한 자에게 더 큰 힘을 주고 유능한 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그분의 무한한 능력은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피곤함과 무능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자에게 부어집니다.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 머무는 통로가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비이자 복음의 역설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더 힘을 내야 한다고, 더 유능해져야 한다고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그래서 젊고 강한 소년과 장정이라도 결국엔 피곤하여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모든 시도의 결국은 탈진과 실패뿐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31절이 그 답을 제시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여기서 앙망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다리는 수동적인 태도를 넘어 모든 소망과 신뢰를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능동적인 믿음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내 힘을 빼고 내 계획을 내려놓고 창조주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잠잠히 바라보며 의지하는 것입니다.